<laughs> 사무라이. 아? 얘, 얘 요진보 아니야, 요진보? 오. 어, 아, 얘, 일단 마법으로 잘 모를 땐 파이라. 응, 얘 마법 통하는 듯? 그렇다면! 파이가! 아이. 우, 아픈데. 좀 아픈데. 그런데. 아니, 회복해야 되는데. 뭐 그리까. <laughs> 역시 마법이 짱이지. 우와! 아니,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어쩐지 너무 쉽다 했다. 구천구백구십구. 커코대해. 어, 저거 한글 안 된다. 아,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아, 티나 변신 안 했어, 그러고 보니. 티나도 변신하고 마법 쓰면은 구백구십, 구천구백구십구 나올걸? 전에도 몇 번 나왔었어요. 아마도? 얘한테는 안 되려나? 아, 근데 지금 변신하기 너무 시-, 아, 잠깐! 아, 저 요망한 것. Reflect를 걸다니. 에? 에? 망했어, 망했어. 잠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우, 우리한테 Reflect 걸고 마법 써야 되나? 어떻게 하지? Reflect. 아, 이게 되려나? 음, 아, 지, 회복을. 아, 아, 티나 죽었다, 근데. 흑. 에.
그러게. 바본데? 완전 바본데? 아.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아, 늘상 보던 거라 이해합니다. 아이고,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그못습니다, 그려. 아, 일단 살릴까, 모그리. 회복을, 회복을 아름답게 하는 거야. 한결같은 실력에서. 저 리레이즈가, 리레이즈가 죽으면 저절로 살아나는 마법이에요? 정확히 뭔지 몰라. 헐, 졸았다고? 헐, 어떡해. 나의 귀신 같은 플레이를 보면 졸 수가 있어. 잠깐, Reflect 어디 갔어? Reflect, Reflect. 없는, 없는 것이야? 없, 없는가 봐. 일단 때리고. 티나한테 있나 보네. 에. 음. 에. 리, Reflect. 이번엔 티나한테 해도 되겠지. 하고, 파이가를 써봅시다. 아우. 아, 근데 좀 약하다. 응, 배운 사람 많으면 저는 Reflect 하면 좋은데, 그쵸? 아, 티나 아프겠다. 아! 죽, 헐! 아, 죽겠, 티나 어떻게 회복시켜요, 이러면? 아, 나도 몰라. 죽기 전에. 아, 아, 그렇네, 아이템. <laughs> 그렇네요. 아이템이 있네요. 그래, 아이템을 주자. 엑스포션이, 아! 미, 미친. 엑스포션이 있잖아. 아, 힘든데? 야, 쉬운 줄 알았는데 너 좀 한다?
스스로에게 마이가 커코대해. 아, 아, 나 이번 판 포기하면 안 돼. <laughs> 너무 힘들어. 아, Reflect 걸어줬었구나. 아, 이번 판 포기합시다. 나 너무, 나 너무 머리가 아파. 머리가 너무 아파서 집중력이 떨어져요. 일단, 일단, 일단 죽자. 역시 오늘도 일 데스 달성! 아, 아까 먹은 약 기운이 다 떨어졌어. <coughs> 리플, 어, Reflect가 일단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나 세이브하고, 세이브하고 올게요. 자, 어차피 몬스터 안 만나니까 돌아가서 세이브하면 되죠. 세이브하고, 아, 아니야, 세이브하기 전에! 잠깐만, 여기서, 여기서 장비를 정리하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친한 리, 리본 있어야 되는 것 같고. Reflect. 음, 걸음 포기할까? 또, 또 장신구 뭐가 좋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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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아. 스나이퍼. 얘 지금 장비 어떻게 돼 있지? 으아! 넉스님, 저 팬클럽 됐다! 열여덟 번째, 열여덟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넉스님. 크크. 이제 내 거야, 넉스님. 뭐래. 아, 아, 지금, 아, 걸음 이거 두 명이나 끼고 있었네? 헤헤헤. 모그리는 <laughs> 열여덟 번째. 아름답다. 참 아름다운 숫자네요. 음, 모그리 뭐 줄까요? 지금 뭐가 있으면 좋을까? Haste. <laughs> 음, 맞아요. 스-, 아, 스무 명까지는 열혈이라고? 아, 진짜? 그래, 나 아직 스무 명을 못 채워서. 지금입니다, 여러분. 지금, 지금. <laughs> 지금 제 팬클럽이 되면 아직 열혈 팬클럽이 될 수 있어요. 뭔 소리야. 아, 잠깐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어, 뭐 주지, 모그리? 모그리한테 뭘 줘야 잘, 잘 줬다는 소리를 들을까? 그냥, 쉘 이런 거 줄까? 빈사시에 쉘이 발동.
아, 이제 광, 아, 팬클럽 때문에 광고 안 봐도 돼요? 뭐, 우리한테 뭘 바라서. <laughs> 그러게. 무료춤도 없잖아요. 그러게요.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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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점프. 어, 아, 방금, 방금, 어? 혹시 모르니까? 이거 저 다 해보는 거야. 걸음이 느려졌다. 헤이! 서한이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내가 불쌍했나봐. <laughs> 비웃는 스티커 줬어. 자, 여기서 세이브하고. 아, 갑니다. 방종 전에 이거 깬다! <laughs> 엘릭서 처음, 나도 모르겠다, 이제. 아, 어. <laughs> 네, 죽겠지. 잘 가. 다시, 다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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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단, 일단, 초반에 강력하게 후드려 패주도록 합시다. 따다다다. 하, 아, 아, 티나는 괜찮아. 티나는 빨리 죽는 게 도와주는 거야. 어, 어, 피닉스 뭐죠? 피닉스에 뭐예요? 써볼까? <laughs> 써볼까? 살리는 거 아니야, 혹시? 전체 부활? 해본다. 아, 엠피 아깝나? 전생의. 아. 왕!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어, 살아났고. <laughs> 살아나자마자 참 아름답다. <laughs> 어? 아, 리, 아, Reflect. 맞다, 맞다. 회복량이 작아서 다행이다. 이미 전멸각. 저희 전멸을 그렇게 바라지 않으셔도 이미 전멸각이에요. 어.
음, 파워를 올렸다. 망했어. 이제부터 망한 거죠. 아레이즈를 써야겠다. 음, 아, 점프, 점프. 아, 점프 쓰려고 했는데. 죽여버리다니. 어, 쟤 지금 reflect 걸린 상태예요? 아, 몰라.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세리스는 평타 쳐도 되는데. 평타 쳐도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알았다. 어, 얘는 뭐 써야 되지? 평타. 미스가 안 날 거예요? 장신구를 들려줘서. 그렇지. 어, 아이템. 엑스포션이 하나 남아있어. 회복 횟수를 줄이, 부활을 아레이즈만 하고, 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laughs> 그런 것 같아. 맞아. 마법. 아! 아! 정말. 노답이다. 아! 아오오오오, 오. 아레이즈! 한 놈만 친다. 나는 한 놈만 친다. 아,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조금, 조금 모양새가 나아졌어, 이제. 조금. 점프, 점프, 점프! 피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버려! 이번엔 뭔가 될 듯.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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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꿈. <laughs> 아니야, 이번에 할 수 있어. 희망이 보여. 희망을 버리면 안 돼. 아, 저. 아, 괜찮아, 괜찮아. 몰라, 몰라. 어, 저건 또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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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리름은 그나마 낫다. 살리면 되죠, 살리면. 흡, 흡. 아! 아, 리레이즈 진짜 신의 한 수다. 와! 와! 엄마! 아, 빨리 박수 쳐! 뭐해요? 다들 뭐해? 아, 아. 따다다다단 따단. 아, 별풍. 감사해요. 아, 진짜 기쁘다. 아, 이 음악이 이렇게 달콤한 음악이었을 줄이야. 어, 돈도 많아. 아, 방금 저기에 네 번 치기예요. 어. 응! 응! 아, 겐지의 장갑이랑 같이 달면 여덟 번, 헐, 헐. 아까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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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아, 정돈 좀 합시다. 으쭈부르르르르르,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나 못 찾겠어. 아, 한 번에 내 차례 공격, 헐. 아, 이걸 우마르한테 달고 마탑에 가면, 아, 그런가? 그렇게 됐나? 와. 어, 잠깐. 아, 근데 지금 겐지 장갑이 없다? 왜 없지? 아, 아닌데, 있는데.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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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다른 애가 끼고 있나? 누가 끼고 있지? 아, 로크가 끼고 있네요, 로크가. 아, 비틀비틀. 비틀비틀. 아, 어차피 여기 이제 나갈 거니까. 여기서 더 할, 아, 더, 여기서 더 할 거 있어요? 더 할 거 있나요, 여기서? 아, 어, 나가면 되죠? 아닌가? 그 오딘을 라이딘으로 바꾸는 거는 뭐죠? 여기서, 아, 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어, 어디, 아, 잠깐만. <laughs> 이 걸음 너무 느린데. 네, 꿈은 깼어요. 네.
맞나? 꿈이 방금 우리 아까 전에 한 거 그거 말하는 건가? 왕녀의 눈물은 뭐지? 아, 길이? 길이 어딜까요? 여기 뭐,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비밀 통로같이 생겼어? 음, 에? 아, 아, 헐. 흑. 은유, 검은 하트 열풍선님 안녕하세요. 어, 의자에서 내려오면서 연타라니? 아, 왕비. 왕비 의자? 왕비 의자, 저, 저게 왕비 의자인가? 아! 헐. 아, 나 놀랬음. 어, 뭐, 뭐가, 뭐가 열린 거야? 아하! 아, 아, <laughs> 잠깐만. 아, 용이 있는데? 용이 있는데? 무서운데? 나한테 다가오는 것 같은데? 아, 나중에 잡을 수 있어요? 어, 어, 헐. 아, 얘가 그 왕, 어, 잠깐. 마리아랑 판박인데? 아닌가? 왕녀까지 돌이 되었어. 돌에서 눈물? 마석 오딘이 레벨업. 라이딘으로. 흡, 사랑의 힘이다. 어, 얘 죽었었네. 구경하죠, 라이딘? 오, 좋다, 좋다, 좋다. 두 번 행동 가능? 헐, 진짜? 사기인데? 어, 그러면 만약에 이거 퀵하고, 퀵하고, 아까 그 네 번 치기하고, 겐지 장갑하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어, 심지어 힘도 두, 아, 근데, 아, 민첩! 민첩이 사라졌다, 대신에. 아까는 민첩 올려줬었는데.
하, 아, 암튼 그렇구나. 어쨌든 오딘을 라이딘으로 레벨업 시켰습니다. 지금 저 밑에 용이 있는데 밑에 용은 이제 시간도 되었으니 다음, 다음에 하는 걸로. 어차피 저, <laughs> 저 아까 잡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더 이상 보스전이 불가능해요, 상태가. 용 쉬워요? 내가, 내가 집중할 수 있을까? 저 지금, 저 지금 편두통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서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잠깐. 일단 살리고. 어, 회복. 아, 근데 얘네 엠피 너무 없다. 텐트 있었으면 쉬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쉬고 오면 되죠. 어, 뭘요? 자세히 이야기해 주시면 치료 알려드릴게요. 어, 뭐, 뭐 증상을? 어, 부끄부끄? 즈- 방패 저주 풀고 오라고 노가다? <laughs> 그, 그렇게까지, 어, 할 수 있을까? 아, 노력해볼게요. 아, 증상, 증상은 뭐라 해야 되지? 어, 뭐, 잘 표현을 못하겠는데. 그냥, 일단 좀 텐트 좀 쓸게요. 음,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막 쑤시는 것 같이 아픈데? <laughs> 뭔가 설명을 잘 못하겠어. 나, 나의 아픔을 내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아, 아무튼, 이렇게 텐트 쓰고, 그냥, 용은 다음에 잡죠. 어차피 지금 시간이 돼서, 어, 다음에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아, 아, 근데 잠깐만. 아, 근데 여기서 나가야지 내가 노가다를 할 수 있는데. 아이, 잡죠. <laughs> 내가 여기서 나가야 노가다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아, 두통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머리가 직접적으로 아픈 게 아니래. <laughs> 우와! 전도사, 전도사님, 알고 보면 의사.
나 진짜 설명을 잘 못하겠어요. 그냥, 그냥 아파. <laughs> 뭐라고 표현력이 부족한가 봐. 아, 일, 일단 그냥 쳐볼게요. 알테마 아직 없어요, 알테마. 우와. 굉장하게 생겼다. 음, 얘 뭐, 뭐가 좋지? 마법 뭐가 좋죠? 속성? 모를 땐 파이가. 오! 완전 잘 통하는데? 미친 듯이 잘 통하는데? 아, 전기? 그래, 전기도, 전, 전기도, 아, 잠깐만, 얘, 얘 파이가밖에 없구나. 싼다! 변신! 변신, 변신! 아니야, 얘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어. 여러분, 저 우습게 보지 마세요! 오! 대박! 데미지가 대박! <laughs> 아, 뭐야. 괜히 쫄았네. 아, 그니까 마법, 마법이 통하면은 이렇게 쉬운데. 오, 많이 배웠다. 어, 리름 드디어 아레이즈 배웠네. 캐가 배우고. 어, 이건 뭐지? 어, 네 마리, 네 마리. 지금 절반에 치였어요. 후. 후! 검이다. 때때로 적을 일격베기. 음. 히. 아, 됐네, 됐네. 다행, 다행히 일찍 끝났네요. 이제, 이제 여기서 더 할 거 있어요? 더 할 거 있나요? 할 거 없으면은 텔레포트로 나와도 될까요? 텔레포트 뭐, 없나? 마법 없나? 음, 텔레포트가 없었단 말인가? 아, 있어, 있어, 있어. 아닌가? 걸어서 나가죠. <laughs> 제 발로 나가주지. 올 땐 마음대로였지만 나갈 땐 그렇게 안 돼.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한 번 더 하고. 음, 이제, 이제 많은 것들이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서 득템을 많이 했죠? 일단 알, 마법을, 알테마 이런 거를 빨리 배워야겠다.
이 대륙에 있는 사보텐들을, 사보텐더를 모두 멸종시킬 각오로 노가다를 할게요. 재시동. 휘잉. 다시, <laughs> 네, 다시 돌아가야 돼. 재시동. 히든? 히든은 뭐지? 비공장 있는 데까지 나와서. 파판 최고 렙이 구십구예요? 저도 최고 렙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을까? 그래 보이는데 왠지? 와. 아이고, 수고했다. 수고했다, 나님.